알아요?
뭐 하나 샀네 벌써.
그래, 오, 오천 원어치 주세요.
아이고.
아, 신났어. 아주 신났어, 이제. 이제.
스무 개 주세요, 그럼. 저는 이렇게 사고 하여튼 그, 그 상점 어, 또 주인은 또 고맙다 그런 것도 참 좋고, 그분 내가 도와드린 것도 좋고, 저는 또 싸게 사는 것도 좋고, 그래서 참 그렇게 사는 게 좋아요.
일일이 변소 간다 하고 이들 해가 나, 나 나갔구만은. 나서 어디가 찾나 내가.
야, 잡히면은.
진짜 혼날 것 같은데요?
사오 이라 불었다. 어.
맞을 것 같아.
그래서 변소 간다 하고 띵었지. 변소 간다 하는데 어저께 내가 따라갈 수 있나. 그래가지고 띵는데. 화딱지 나가지고 막 내 영감 같으면 훌레 뿌려뿌리고 내 버스 타고 들어오고 싶더라.
이만 원이요? 네.
신나니까 신나네요.
목도리 좀 사신 거예요? 그래, 그럼 여기 두 개 주세요, 두 개.
걸릴 때 걸리더라고.
아유.
우와. 그냥 손에 잡히는 대로 사는구나. 네.
저기 있네, 저기 있네, 저기 있네. 저기 있네, 저기 있네, 저기 있네.
걸렸다, 걸렸다.
야, 변소 간다 하고 가가지고 어디 가가지고 뭐 거지 잘기 며칠 잘기 잘기 사가지고
야.
아니, 아니, 내 추워가지고 이거 목도리 하나 샀어, 목도리.
오노.
아유.
이거, 이거 목도리 하나 샀어.
맛있는 게 드시. 아니, 나는 이 구식 같은 것도 안 한다, 안 한다, 이 구식 같은 거 안 한다, 안 한다, 안 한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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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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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구시는 무슨 목도리.
그, 구식, 목도리 집에 이런, 이런 거만 있어.
목도리라니까, 이거, 목이. 목, 목이 춥잖아.
이런 게 이래.
그, 뭐, 뭐, 뭐 먹으러 가요?
가자, 가자, 가자. 목도리, 목도리도 소용없다. 집에 가자. 추워 죽었다, 얼어 죽었다. 차지를 어디 댕기대.
목도리.
변소 가는 거지. 남자 변소 가는 거지. 돌아댕겼대. 없디. 싸돌리려고 저거 어디 걸려 해가지고.
아니, 아니, 그, 설사가 나가지고.
삼천 번은 빠졌구만은. 뭐 속도가 나기는 뭐 그래서 내가 속았다.
자.
호박 속았다. 그래서 내가 속았다. 호박 속았다. 저 어디 갔노? 사과 가져가야 되는데. 탕나 뿌리면 먹니 들어가 못 써.
아우, 가볍다, 가볍다.
우와, 저걸 들어.
갈게요.
저만큼 사신 거야?
저게 한 상자. 가볍다 가볍다 하더니 무슨 소리야.
안 돼. 아줌마요. 살아 하지 말아요. 이 사람 사는 병이 걸려가지고, 이 사람 사는 병이 걸려가지고, 이 쓸데없는 게 이발에 잘게 잘게 사가 됩니다.
사는 병.
저런 분들이 있어요, 근데.
함익병이.
사는 병.
새로운 병. 사는 병.